이것 하나만 계산해 보세요. 단순히 이 숫자 하나를 확인했을 뿐인데 제가 믿고 있던 모든 노후 계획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은퇴를 불과 오 년 앞둔 오십 대 중반의 평범한 가장이 발견한 이 충격적인 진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가 무엇을 놓쳤는지, 그리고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그 모든 비밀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일부, 이만하면 됐다. 평범한 오십 대 가장의 치명적인 착각. 여러분, 은퇴 준비 잘하고 계십니까? 아마 많은 분이 나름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국민연금 꼬박꼬박 넣고 있고, 퇴직연금도 쌓이고 있고, 개인연금도 조금씩 붙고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오십칠 세 이정철 씨도 꼭 그랬습니다. 정년퇴직을 딱 오 년 앞둔 정말 성실하게 살아온 우리 시대의 평범한 가장이었죠. 그는 전력회사에 근무하며 가족들을 위해 충남 보령에서 홀로 주말 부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천안에 거주하고 있었고요. 자녀 두 명은 모두 대학생이었고 곧 졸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아이들만 졸업시키면 지긋지긋한 주말 부부 생활도 끝내고 아내와 함께 천안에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으리라 막연하게 기대하고 있었죠. 그의 재정 상태는 누가 봐도 중산층 그 자체였습니다. 천안에 거주 중인 아파트가 시세 오억 오천만 원. 물론 주택담보대출이 일억 정도 남아 있었지만 큰 부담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평택에 작은 빌라를 한 채 더 가지고 있어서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육십만 원에 따박따박 현금 흐름까지 만들어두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아껴 쓰고 모아서 모아둔 예금이 칠천이백만 원, 주식에도 오천삼백만 원 정도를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연금도 착실하게 부어 사천오백만 원이 쌓여 있었죠. 총 자산은 팔억 육천오백만 원, 부채를 제외한 순자산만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 달했습니다. 소득도 훌륭했습니다. 성과급을 모두 포함한 세후 소득이 연 구천육백오십만 원, 월평균으로 따지면 팔백사만 원에 달하는 고소득자였죠. 여기에 임대소득 육십만 원까지 더하면 매달 팔백육십사만 원의 현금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물론 나가는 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천안 아파트 공과금과 대출 이자, 보령 오피스텔 월세, 부모님 용돈, 그리고 아직 대학생인 두 자녀의 용돈 육십만 원까지, 식비와 보험료 등 고정 지출만 삼백팔십삼만 원이었습니다. 부부의 유일한 취미는 골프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꼭 라운딩을 나갔고 주말에는 스크린 골프를 즐겼죠. 이 비용으로 월평균 백이십만 원이 나갔습니다.
경조사비와 기타 생활비를 포함한 변동 지출이 이백팔십만 원. 그래서 매달 주식 투자 오십만 원, 개인연금 삼십만 원, 주담대 원금 상환 팔십칠만 원을 합쳐 백육십칠만 원을 꼬박꼬박 저축하고 있었습니다. 소득의 약 십구 퍼센트를 저축하고 있었으니 오십 대라는 나이를 감안하면 정말 훌륭하게 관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정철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오 년 뒤 퇴직하면 대출금도 거의 다 갚을 거고 아이들도 독립할 테니 그때부턴 지금 버는 것보다 적게 벌어도 충분히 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는 가장 중요하고도 치명적인 계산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바로 자신이 꿈꾸는 안정된 노후를 유지하기 위해 정확히 얼마가 필요한지에 대한 계산이었습니다. 이 부, 당신의 노후를 결정할 세 가지 불변의 법칙. 우리가 꿈꾸는 안정된 노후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감히 세 가지가 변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사는 곳의 불변입니다. 요즘 aging in place라는 말이 유행이죠. 내가 가장 익숙하고 내 손때가 묻고 내 추억이 담긴 바로 그 집에서 늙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행복 중 하나일 겁니다. 이정철 씨에게는 바로 천안의 그 아파트가 되겠죠. 두 번째는 소비의 불변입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돈이 부족하다고 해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모두 포기해야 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정철 씨 부부에게 골프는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부부가 함께 소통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유일한 취미였습니다. 이것을 포기하는 순간 삶의 질은 수직으로 추락하게 될 겁니다. 돈은 아낄 수 있겠지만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세 번째는 자산의 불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물론 천안의 오억 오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주택연금으로 돌리면 당장 매달 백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건 내 집을 매일 조금씩 팔아서 쓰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곶감을 하나씩 빼먹듯이 내 자산이 줄어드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그 불안감. 그것은 결코 안정된 노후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정된 노후란 내가 살던 익숙한 환경에서 자산의 감소 없이 지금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삶입니다. 이정철 씨가 이 세 가지를 모두 지키려면 과연 얼마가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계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생활비 육백육십삼만 원에서 은퇴 후에 더 이상 들어가지 않을 돈을 빼보겠습니다. 천안 아파트의 대출 이자 삼십팔만 원이 빠지겠죠. 아이들이 곧 졸업하니 자녀 용돈 육십만 원도 사라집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주말 부부를 끝내고 천안 집으로 합치게 되니 보령 오피스텔 월세 삼십오만 원이 안 나갑니다. 또 보령에서 혼자 생활하며 쓰던 남편의 개인 생활비 오십만 원도 절약됩니다.
그리고 이건 조금 슬픈 이야기지만 구십 세가 넘으신 고령의 부모님이 먼 훗날 돌아가시게 되면 부모님 생활비 삼십만 원도 줄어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현재 생활비 육백육십삼만 원에서 총 이백십삼만 원을 빼면 사백오십만 원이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사백오십만 원만 있으면 되는구나 라고 안도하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주 오 일 일하고 주 이 일을 쉬면서도 부부는 취미 생활비로 백이십만 원을 썼습니다. 만약 은퇴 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 내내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떨까요? 시간이 많아지면 활동비는 무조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만 앉아있을 순 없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여가 생활 가중치라는 것을 곱해야 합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 일 점 오 배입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일 점 오 배를 곱하면 이정철 씨 부부가 안정된 노후를 위해 필요한 돈은 월 육백칠십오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옵니다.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일주일 내내 여가 생활을 보낸다면 월 육백칠십오만 원은 결코 많은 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정철 씨는 이 육백칠십오만 원이라는 숫자를 보고 망연자실했습니다. 과연 그는 이 돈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삼 부 월 이백오십칠만 원의 구멍. 당신의 선택지는 무엇입니까? 이제 이정철 씨가 은퇴 후 실제로 받을 수 있는 돈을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도 지금 당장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통합연금 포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정철 씨의 예상 국민연금 수령액은 현재 가치로 월 백칠십삼만 사천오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중간 정산을 몇 번 받아서 아쉽긴 했지만 퇴직연금도 확인해보니 월 백사십삼만 사천칠백팔십 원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착실히 부어온 개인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수령한다고 가정했을 때 월 사십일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택 빌라에서 나오는 월세 육십만 원이 있었죠. 국민연금 백칠십삼만 원, 퇴직연금 백사십삼만 원, 개인연금 사십일만 원, 임대소득 육십만 원. 이 모든 것을 더한 이정철 씨의 총 노후소득은 월 사백십팔만 원이었습니다. 필요한 돈은 육백칠십오만 원, 준비된 돈은 사백십팔만 원, 부족한 돈은 매달 이백오십칠만 원이었습니다. 노후 준비율이 고작 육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토록 성실하게 살았고 자산도 꽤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무려 삼십팔 퍼센트가 부족하다는 이 현실을 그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이 월 이백오십칠만 원의 구멍을 우리는 어떻게 메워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물론 그에게는 예금 칠천이백만 원과 주식 오천삼백만 원을 합친 일억 이천오백만 원의 현금성 자산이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저축할 돈까지 더하면 은퇴 시점에는 약 이억 원까지 불어날 수 있겠죠. 이 이억 원을 원금 손상 없이 사 퍼센트 수익률로 운용한다고 해도 만들 수 있는 돈은 월 육십칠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백오십칠만 원에서 육십칠만 원을 빼도 여전히 매달 백구십만 원이 부족합니다. 결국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이정철 씨가 사는 곳, 소비, 자산 이 세 가지 불변의 법칙을 죽어도 지키고 싶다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은퇴 후에도 매달 백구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제이의 직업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는 세 가지 중 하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첫째, 사는 곳의 불변을 포기하고 천안 아파트를 주택연금으로 돌려 부족한 돈을 메우는 것입니다. 둘째, 소비의 불변을 포기하고 피눈물을 머금고 그토록 사랑하던 골프를 그만두는 것입니다. 셋째, 자산의 불변을 포기하고 이억 원의 원금을 매달 백구십만 원씩 야금야금 빼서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십 년도 안 돼서 자산이 바닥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너무나 명쾌하지 않습니까? 월 백구십만 원을 더 벌 것인가? 아니면 내가 꿈꾸던 노후의 모습 중 무언가를 포기할 것인가? 이정철 씨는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냉혹한 선택을 준비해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계산 과정을 길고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이정철 씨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오늘 밤 종이와 펜을 꺼내 직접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현재 생활비는 얼마입니까? 은퇴 후 안 나갈 돈과 늘어날 여가 비용은 얼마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받을 세 가지 연금은 총 얼마입니까? 과연 여러분의 노후 준비율은 몇 퍼센트입니까? 부디 그 숫자를 외면하지 마시고 오늘 밤 반드시 정면으로 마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